충주시민단체연대회의는 건전한 집회 문화를 호소하며 충주시와 라이트월드는 시민의 공원인 무술공원을 원상복구하고 즉시 충주시민에게 돌려줄 것을 촉구한다. 일부 운송업체의 부당한 처우 개선 요구, 관광 활성화 실패에 대한 대책 요구, 충북선 고속화 사업 일부 노선 변경 요구 등등 일련의 사태에 대하여 시청 광장에서 집회를 하며 일부는 충주시 역할에 다소 만족하지만 일부 집회자는 자기들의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낙선운동 운운하는 것은 참으로 비겁하고 어처구니가 없다. 순수한 마음으로 집회를 한다면 많은 시민들의 공감대를 얻을 수 있겠지만 툭하면 낙선운동을 하겠다는 등 순수성이 결여된 겁박 집회는 제발 하지 말 것을 감히 제안한다. 충주시청 광장은 1300여 공무원과 청사를 방문하는 자의 주 통행로이자 충주시민의 공공장소이다. 특히 이곳에서 지속적인 방송 집회 소음은 1300여 시청 직원들의 업무 방해와 많은 시민들에게 피로감만 더할 것이 자명하며 지탄받아 마땅하다. 물론 중요한 것은 시민의 목소리다. 충주시와 라이트월드는 관계자는 듣고 있는가? 코로나19로 엄중한 시기에 갈 곳이 마땅히 없는 수많은 시민들의 답답한 절규와 원성을. 무술공원은 충주시민과 충주시가 함께 조성한 것이며 충주시민이 힐링할 수 있는 좋은 공원이다. 충주시는 확고한 의지로 더 이상 혈세 낭비, 시간 낭비를 하지 말고 무술공원을 원상 복구해서 충주시민에게 즉시 돌려줄 것을 바라며 라이트월드 관계자도 2021년 5월 27일 대법원 판결을 존중할 것을 시민의 목소리로 촉구한다. 우리는 충주시장이 충주 발전을 위해 시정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이며 더불어 충주 발전을 위한 건전한 집회 문화를 모색해야 할 것이다. 2021년 10월 27일 충주시민단체 연대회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존중하라 세 번 해주세요. 라이트월드는 대법원 판결을 존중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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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기자님들의 질문 몇 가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라이트월드는 사실 2018년 4월 13일에 이제 개장을 했는데요.
예.
그 전에도 이제 민주당 시장 후보 우건도 시장도 반대를 했고요. 그래서 민주당에서 시의원들도 반대를 했는데요. 그때부터 지금 3년 6개월이 지나고 약 4년이 됐는데 이제 이렇게 사업이 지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어떤 판결에 의해서 이제 하고 일부 다 정리됐는데 조금 그 전에라도 이렇게 시민의 품으로 좀 돌려달라고 얘기를 왜 안 하시고 이제 뒤늦게 좀 와서.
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몇 분 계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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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봤을 때 어떤 지금까지 이제 근간에 사업은 엄청 유치를 했다고 이렇게 뭐 다들 박수를 보냅니다.
네, 네,
하지만 이 관광 활성화가 좀 못 미쳐서 다수 시민들이 좀 아쉬워하는 부분이 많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라이트월드 무술공원이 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민의 공원이지만 뭐 그런 관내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그런 사업은 아마 좀 지켜보고 긍정적으로 일반 시민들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결과로는 이렇게 돼서 뭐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겠지만은 지금 기자분 말씀하신 것도 물론 일리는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 지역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시하고 물론 공업자 관계는 아니겠지만 뭐 업체가 들어와서 그렇게 한다는 것은 뭐 사실 박수를 보내고 긍정적인 그렇게 일부 많은 시민들은 그렇게 생각도 가진 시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요즘 그 충북선 고속화 사업, 강호축 예타 사업 관련해서 저희 충주 구간에 이제 목행 7금하고 달천, 뭐 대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민원 소지가 있는데요.
네.
지금 여기 충북선 고속화 사업 노선 변경 요구도 잘못됐다라고 지금 하시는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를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지금 오늘의 기자회견하고는 취지가 좀 달라서 제가 직답은 해드릴 수가 없고요.
네, 네,
이제 이런 사안들 가지고 충주시 광장에서 집회를 하니까 건전한 집회 문화를 좀 모색하자 이런 취지가 있는 겁니다.
예. 아, 그런 취지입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